네, 안녕하세요. 대림글로벌 박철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령에 가고 있는데요. 보령에 지금 건축주님하고 또 토목설계 그리고 건축설계 그리고 저희 시공사 이렇게 모두 미팅이 있는 첫날입니다. 네. 보령에 지어지는 집은 36평 정도 되고요. 여기서 약 9평이 포치로 만들어지는 단층 주택이에요. 그래서 이제 곧 착공을 앞두고 있는데, 그 전에 이제 행정적인 절차를 위해서 토목설계 그리고 건축사 그리고 저희 시공사 이렇게 모두 미팅을 해서 가장 좋은 집이 지어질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첫 발을 딛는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많은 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집이 지어지는 절차에 대해서, 과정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단순히 내 땅만 있으면 그냥 도면 그려서 건축사한테 맡기면 허가나 신고 절차 통해서 인허가 받아주고, 그리고 집은 시공사에서 이렇게 지어주고 이렇게 이원화돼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실질적인 그 절차는 물론 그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긴 하는데, 사실 이 토목 설계라는 부분이 필수적이거든요. 집을 짓는 데 있어서요. 일단 내 땅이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인지, 그리고 짓는다면 몇 평 정도 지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가진 땅이 지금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건지, 이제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이 토목설계 과정일 텐데요. 토목설계라는 거는 이제 내 땅에 예를 들자면 대다수의 분들이 이제 전원주택을 짓는 땅들이 지목이 전답이에요. 아니면 임야거나, 이런 땅들은 사실 바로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는, 행정적으로요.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들이 아닙니다.
집을 지을 수 있도록 행정적인 허가나 신고를 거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 이런 행정적인 업무를 하는 곳이 토목설계 회사예요. 토목설계 회사는 지자체 관청 앞에 가시면 건축사들, 토목설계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목설계 회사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시공 전에 행정적인 과정들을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 과정은 이제 토목설계사를 찾아가셔서 아니면 유선상으로 본인의 땅 번지를 알려주시면, 토목설계 회사에서는 개발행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건축물을 짓거나 여타의 어떤 그 또 땅에서 어떤 본인이 가진 토지의 어떤 개발행위, 가장 크게는 이렇게 건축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 이런 건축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허가를 받아야 하고요. 또 그 과정에 있어서 부담금이라는 또 일종의 세금 형태의 또 비용을 납부하셔야 돼요. 그 비용은 이제 나중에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토지의 공시지가 비례해서 그 면적 단위로 해서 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작게는 몇백만 원부터 1,000만 원 단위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평수가 많아지면요. 그런 비용들도 또 납부하셔야 되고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이제 토목 설계 과정에서 발생을 하는데, 이 토목 설계 과정을 전혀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 짓는 과정에서는 크게 세 파트가 필요합니다. 토목 설계, 그리고 건축 설계, 그리고 시공. 이 세 분야가 이제 합작을 해서 이제 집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생기는 건데요. 그래서 이 세 회사를 잘 선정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집을 지으시는 분들은 가장 큰 일이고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업체들만 잘 선정해도, 그리고 이 업체들이 서로 잘 협업을 하게 되면 집 짓는 과정에서 크게 신경 쓰실 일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토목 설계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 라는 점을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토목 설계하는 과정을 나중에 한번 저희 대림글로벌 협력 토목 설계회사에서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토목 설계하는 과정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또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가 추후에 별도로 또 영상을 담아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토목 설계 과정에서 지목이 임야인 땅을 가지신 분들은, 토지를 가지신 분들은 더 행정적인 절차가 좀 까다롭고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토목 설계와 토목 공사를 또 혼동하시거나 또 아니면 구분하지 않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토목 설계는 이제 행정적인 부분이고요. 이 토목 설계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행위를 하는 게 토목 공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목 설계가 선행이 되고 그에 맞게 토목 공사를 하는 거고요. 가끔 보면 그냥 토목 공사를 임의로 하셨다가 나중에 토목 설계를 하는 과정에서 다시 공사를 하는 분들을 많이 뵀어요. 그런 케이스들도 많고, 그래서 미리 토목 공사를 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 이 변경될 확률이 많고 또 그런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토목 설계를 먼저 하시고 그에 맞게 그 설계된 내용을 가지고 토목 공사를 하는 게 바람직한 순서고, 나중에 더 비용을 더 들이시거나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항상 토목 설계가 먼저 우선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토목 설계, 건축사, 시공사 이렇게 별개로 시간차를 많이 두고 선정을 하시기보다는 같이 선정이 돼서 오늘 지금 제가 가는 그 보령 현장처럼 토목회사, 건축사, 그리고 시공사 모두 같이 선정이 돼서 이렇게 미팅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전체적으로 좋은 방안으로 집이 지어지고 또 거기에 맞게 인허가라든지 이런 게 순리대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시간차를 많이 두고 선정하기보다는 이렇게 같이 선정이 돼서 협업하는 과정이 처음부터 집이 지어지는 첫 과정부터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실수도 줄이고 또 추가적인 비용이 나중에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도 또 미리 방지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가장 어떤 건축비라든지 이런 비용, 전체적인 집을 짓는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그리고 불필요한 비용이 낭비되지 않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선정이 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선정하는 과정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거는 이제 그 지역마다 또 집 짓는 케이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댓글이나 이런 문의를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시라고 이렇게 조언을 좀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런 내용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아니면 전화로 이렇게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집 짓는데 토목 설계라는 과정이 필요하다. 세상 모든 일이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내용을 알고 하는 것과 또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서 알아가는 과정이, 물론 하면서 알아가는 과정에서 또 배우는 점이 있으시겠지만, 이거는 두 번, 세 번 집을 지으시는 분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일생에 딱 한 번, 대부분의 경우는 한 번 짓는 거라서 그 과정에서 실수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 시행착오가 있게 되면 그 다음에 사실 이 내용을 반영을 해서 개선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또 다음 집을 지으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특히 이 집 짓는 과정에서는 사전에 좀 너무 세세한 것까지는 이제 믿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맡기면 되는 거지만, 이런 전반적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시작하시게 되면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낭비가 되실 수 있어서, 그리고 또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새 업체들한테 휘둘릴 수가 있거든요. 토목설계 회사라든지 건축사라든지 시공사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흐름 정도는 알고 진행을 하시고 해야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비용이나 아니면 요구가 정당한지 또 합리적인지 판단하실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바탕이 되는 게 이런 사전 지식이니까 기본적인 거는 조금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남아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토목설계 같은 경우는 대략 저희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지자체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대략 기본적인 비용은 300만 원, 350에서 한 500만 원 선, 네, 그 정도가 토목설계 비용이라고 지금 평균적으로 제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건축 설계는 평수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고, 또 감리가 있느냐 없느냐, 또 그리고 평수에 따라서 이게 신고냐 허가냐, 또 이런 부분이 또 다르고요. 또 지자체별로 까다롭게 요구하는 지자체들이 있어요. 이 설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좀 다르기 때문에 건축 설계 비용은 이제 조금 편차가 심합니다. 지역별로요. 그래서 통상 저희가 평균적으로 보면 한 500만 원에서 많게는 한 1,500만 원 정도 폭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일반적인 경우는 한 500에서 한 600 정도 비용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그런 특별히 지자체에서 설계나 이런 부분에 좀 강도 높은 어떤 작업이나 이런 걸 요구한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지자체들은 보통 1,000만 원 이상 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용은 대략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네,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토목공사 비용은 그 토지의 그 컨디션, 그러니까 상태에 따라서 이 토목공사의 그 양이나 기간 또 이런 부분이 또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토목공사 비용은 작게는 몇백만 원부터 억 단위의 비용이 들 수도 있고요. 예. 임야 같은 경우는 상당 기간 이런 작업 이 공정이 필요할 테니까 그런 경우는 거기 석축, 보강토, 성토, 객토 이런 굵직굵직한 그 토목공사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그 측량 토목 사무실에서 오늘 미팅이 있어서요. 네, 그 약속 장소에 도착을 해서 오늘 영상은 이만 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전반적으로 좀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각 파트별로 토목설계, 건축설계 이런 파트별로 저희 그 협력 그 업체에서 제가 개별적으로 또 영상에 한번 담아서 더 자세하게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 또 좀 심도 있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